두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는 난포 성장 기능을 회복하는 것과 또 하나는 난자 질에 대해서 높일 수 있도록 하는 한의학적인 치료를 들어가게 됩니다. 난포 성장 기능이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에이엠에이치가 일 이하로 떨어지게 되는 경우에는 난소에서 난포가 잘 자라는 난포 성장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난포가 자라다 말았어요. 난포가 보이지 않는데요. 어느 정도 크기까지 자라는데 느리게 자란대요. 사라져 버렸대요. 이런 난포가 제대로 자라지 않는 현상들을 많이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난소에서 난포가 제대로 잘 자랄 수 있게끔 한의학적으로는 난소의 하초 양기를 강화하는 치료를 들어가고 침치료, 약침치료, 그리고 난소복원치료 등의 치료들을 같이 들어가면서 난소기능 강화를 위한 한약 복용을 필요한 경우에는 같이 병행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난포 성장 기능을 잘 회복할 수 있도록 하고, 또 하나는 난자의 질적인 부분이 떨어지게 되는 난소기능 저하 환자분들이기 때문에 난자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난소의 음혈 충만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는 치료를 들어가게 됩니다. 이로써 수정한 다음에 분열이 실패하면서 이식을 못하는 이런 수정란의 문제가 생기는 부분에 있어서도 보완하기 위해서 치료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세 번 다 실패한 경우고 착상이 한 번도 안 된 경우이기 때문에 자궁 내막의 착상 결합력을 높이기 위해 자궁 내막이 층층이 쌓일 때 양질의 혈액이 잘 공급되면서 영양물질이 가득 차 있는 혈관 분포로 되어 있는 양질의 자궁 내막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하는 한의학적인 침치료와 약침치료, 그리고 자궁신부치료 등의 원내치료를 들어가고, 필요한 경우에는 골반 강으로 혈류 순환이 개선할 수 있고 자궁을 따뜻하게 하면서 임신 환경을 만들 수 있는 한약 복용을 같이 병행하게 됩니다.